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당원 채지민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끌어내리고 싶죠? 문재인 끝장내고 싶죠? 솔직히 속된 말로 말해서 문재인 골로 보내고 싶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금 문재인 씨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거를 속이려고 한 방법이 어려운 단어를 갖다 붙이는 겁니다. 뭐 사람들 들으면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연동형 비례대표제, 패스트 트랙, 뭐 공수처 설치, 뭐 이런 거 들으면은 뭐 되게 어려워 보이고 우리 삶하고 맞닿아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뭐 통과되든 말든 내가 직장 다니고 내가 카페 가서 커피 사 마시고 내가 온라인 게임 좀 하고 이거하고 전혀 관련된 거 같지 않으니까 국민들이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거는 좌파들하고 그 좌익 사상을 가진 엘리트들이 늘상 하던 그런 수법입니다. 그런데 이게 통과되면 어떻게 되느냐? 문재인이 자기도 탄핵당할까봐 그거 무서워서 하고 있는 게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니 공수처 설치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시켜보니까 진짜 되는 거예요. 이 방식을 내가 써먹으면 좋은데, 나만 써먹으면 좋은데 나한테도 써먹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이 한 게 뭐예요? 자기네가 저지른 일이니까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시킨 과정, 그 과정에서 써진 트릭들 낱낱이 알고 있으니까 그거 하나하나 과정에서 틀어막는 겁니다. 시끄러워요. 꺼. 저런 사람들한테 화낼 필요가 없습니다. 경찰에 인도하십시오. 문재인을 탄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국회에서 3분의 2 이상이 탄핵 소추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그거 겪었죠? 문재인이 그거 겪을까요?
안 겪죠?
3분의 2 이상이 문재인 탄핵에 동의할까요?
안 하죠?
좌파 정당만 4개인데? 그거 생각하시죠. 그리고 만약에 문재인이 어떻게 어떻게 탄핵 소추가 돼서 국회에서 헌법재판소로 넘어갔다. 그러면 헌법재판관들이 문재인을 탄핵시킬 것인가? 그래서 난리가 났습니다. 문재인이 자기 사람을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꼽기 시작하니까 아무리 국회에서 해도 헌법재판소에서 안 되겠다. 그러면 뭡니까? 문재인 어떻게 끌어내릴까요?
못 끌어내리지.
그래서 믿을 것이 국민밖에 없다고 대한애국당이 3년 전부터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정말이에요. 이건 거짓말이 아닙니다.
맞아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정말로 국민 전체를 상대해야 되는 그런 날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실제적인 방법론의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 당부를 드려야 될 말이 있습니다. 우파는 절대 혼자 죽어서는 안 된다. 자살로 뭔가를 이루겠다는 것은 의미 없다. 좌파들은 시체팔이가 가능했지만 우파는 절대 그게 안 된다. 12년 전이었습니다. 2017년, 아니 2007년 2월 4일이었죠. 그날 새벽에 저의 동지 중에 하나가 저기 있는 이순신 동상 앞에서 할복하고 분신자살했습니다. 전단지 뿌리고. 그런데 그거 이슈 안 됐어요. 그냥 돌아가셨어요. 정말 일부 언론만 뭐 사회불만자가 분신자살했다 이런 식으로만 나오고 그분이 왜 돌아가셨는지, 그 사람이 무슨 전단지를 뿌렸는지 그거 하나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죽음을 우파가 맞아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우파는 반드시 최대한 살아야 한다. 그리고 최대한 건강해야 한다. 그리고 그렇게 아낀 목숨을 어디다 써야 되느냐? 우리의 적들을 확실하게 파괴할 수 있을 때 그때 의미 있는 싸움에 기꺼이 목숨을 던져야 합니다. 가끔 여기 연단 옆에 저는 분탕이라고 생각하는데 혈기를 이기지 못한 분들이 찾아옵니다. 지금 당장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되지 여기서 뭐하고 있느냐, 너희 분탕이지, 대한애국당은 격발이지, 이런 식으로 선동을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뭐 오늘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분들께 뭐라고 하느냐, 아, 여러분 선생님 오늘 문재인 목을 따실 생각인가 보군요. 방법 있으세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러면 대답을 못합니다. 그리고 그냥 갑니다. 이런 1차원적인 사고로는 좌파를 이길 수 없습니다. 말로만 쏟아내는 분노, 1차원적인 분노, 화풀이 더 이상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실제적으로 내가 탄핵 칠적을 처리한다! 그렇게 한다면 탄핵 칠적 중에 누구를 어떻게 괴롭힐 것이며 어떻게 자기 지역구에서 골탕을 먹일 것이며 어떻게 문재인의 수족들을 궁지로 몰고 갈 것인지 철저하게 계산하여 절대 들키지 않고 그들을 몰아낼 방법을 궁리하셔서 직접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왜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부르짖느냐? 문재인을 골로 보내는 가장 빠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방법론이에요. 박근혜 대통령도 하나의 방법론입니다. 그것을 동정론으로 몰고 간다. 이것은 지극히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구호로 마치겠습니다. 좌파 독재 문재인을 끌어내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 석방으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몰아내자! 감사합니다.